제 사랑하는 고양이가 이거.
여러분은 아직 안 해도 돼요. 어, 여러분은 조금 이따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모니터를 끄는데 모니터는 어떻게 끄냐면 한번 손만 대면 꺼져요. 꺼봐요. 조금 이따 모니터 킬 때 켜서 하면 돼요. 자, 모니터 끄고 대신 봐줘요. 자, 아, 지금 이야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나중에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어 창작해가지고 교수님처럼 해야 돼요. 자, 이야기를 하나 해주는데 잘 들어봐요. 옛날에 어, 고양이가 살았어요. 오, 고양이, 고양이 어딨죠? 고양이. 네, 이, 이 프로그램은 띄워놓자마자 고양이가 나와요. 어? 저 스크래치 고양이인데 그냥 저 고양이를 쓸게요. 옛날에 고양이가 살았어요. 이 고양이는 고양이는 꽃을 사랑한 고양이였어요. 이 꽃을 사랑한 고양이가 하루는 산책을 나갔어요. 산책을 나가서 길을 가다가 꽃을 발견했어요. 고양이는 반가운 나머지 빠르게 달려갔답니다. 꽃은 고양이가 달려오자 무서웠어요. 그래서 꽃은 하늘나라로 도망갔답니다. 아주 짧은 이야기예요. 짧은 이야기부터 배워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그래야 나중에 이제 롱 스토리를 할 수 있어요. 짧은 이야기 한번 유림이 어, 보여줄게요. 자, 지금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얘가 누구예요?
꽃.
얘는요?
고양이.
자, 근데 고양이, 고양이가 무대 밖에서 나오게 할게요. 우리는 지금 무대 안에 있는데 이렇게. 자, 아, 고양이가 산책을 나왔어요. 산책. 고양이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산책. 걸어가고 있죠? 지난, 지난주에는 우리가 더 자연스럽게 만들었는데 얘는 더 쉬운 거예요. 고양이가 앞으로만 가. 우리가 어떻게 만들었어요? 앞으로 가는 거?
이 Y좌표.
어, 그쵸? 어, 고양이가 어, 산책을 나왔는데 꽃을 보자 고양이가 너무 반가운 나머지 어떻게 했어요? 달려갔어요.
뛰어갔어요.
달려갔어요. 꽃은 고양이를 보자 어떻게 했어요?